Brucia la luna in cielo io brucio d'amore. Chi siti d'acqua io siti da Brucia terra mia, io brucia lume cori.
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약 3개월여에 걸친 이번 한국 여행을 무사히 잘 마치고 귀가해서 몸을 이렇게 좀 추스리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 속에서 많은 일정을 소화했지만은 정말로 경험해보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돌아왔습니다. 네, 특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국적을 회복했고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이러한 모든 국민으로서 가져야 할 아이디도 다 취득하고 돌아왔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국민이면 일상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내 전화, 이 전화, 그렇죠. 전화기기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전화번호, 그것을 취득하는데 이 모든 것이 여권이라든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이 한마디로 말하면 전화번호를 얻기 위한 하나의 징검다리다. 저는 이렇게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전화번호를 갖는 게 저에게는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이제 저의 전화번호를 가지고서 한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laughs> 한마디로 말하면 좀 이해가 안 가실 분도 계실 거예요. 네, 뭐 은행 업무라든가 관공서 업무, 뭐 또 우리 김호중 가수님이 어디에 만약에 극장을 예매한다든가 뭐 할 때도 전화번호가 꼭 필요했어요. 또 쿠팡이라는 것에서 물건을 신청할 때도 그랬고요. 또 기차표를 살 때, 고속버스표를 살 때 전화번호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꼭 남에게 부탁을 해서 산 적도 있고요. 아, 정말로 많은 불편함을 겪었죠. 그전에는 이제 우리 그 아는 친척분이 전화기 번호를 자기 거를 하나 줬어요. 갖고 다니면서 쓰라고. 그걸로 써도 내 것이 아니까는 인증을 못 받았죠. 어쨌든 통화는 할 수 있었어도요. 어쨌든 점점 이 비대면과 이 모바일, 그 다음에 AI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본인 인증을 위해서 핸드폰 전화번호는 꼭 필수 중에 필수이잖아요. 근데 요번에 제가 이것을 전화번호 010-6442 땡땡땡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많은 활기찬 활동을 막바지에 하고 왔지요. 제가 시간과 이제 자료가 잘 준비되면은 외국 국적 갖고 계신 65세 이상 되시는 분 중에서 국적 회복을 어떻게 얻는가 하는 그 방법을 한번 제가 소개해서 올려드릴 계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 운전면허증을 소지하고 계신 분이 한국 운전면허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주민등록증 신청과 취득 절차, 네, 국적 회복을 얻는다고 해서 주민등록증이 저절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약 3주 이상을 기다려야 되고 그 신청하는 절차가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때에 본적지, 등록지 기준이라고 그러죠. 지금은 그것을 어떻게 잘 선택하고 그게 변동이 있나 없나에 따라서 취득하는 절차가 조금 번거로웠어요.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려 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권을 신청하고 취득하는 그 절차. 이런 게 실질적으로 디테일한 면에 들어가면은 조금 시간도 걸리고 좀 신경 쓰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를 제가 한번 시간과 자료가 준비되면 한번 업로드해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화번호를 신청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일반 그 뭐 SKT다 뭐 전화 그 통신사가 여러 개가 있지 않습니까? 기존에 있는 통신사들이 한 세 개가 된데 지금 뭐 U 플러스인가 뭐 여러 세 개가 있는데 그런 거는 좀 비싸요. 근데 저는 알뜰폰, 우체국에 가서 알뜰폰을 신청했어요. 그랬더니 요금도 한 달에 2,200원이라고 그럽니다. 제일 싼 게. 저는 그래서 이걸로 신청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미국에 와서도 별 문제 없이 한국에 있는 모든 업무를 와이파이만 있으면 전혀 요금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 나면 이것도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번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밍도 하고 왔고 데이터 차단을 시켜놓고 왔기 때문에 굳이 이 사용료를 부담 가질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네, 그런 내용을 한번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한번 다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laughs> 아유, 참 옆길로 많이 샜네요. 자, 근데 오늘은 제가 요 말씀을 한번 더 드려보고 싶어요. 어제 그제, 그렇죠. 우리 김호중 가수님께서, 별님 매튜께서 TV조선 슈퍼 콘서트에서 엔딩 무대를 장식하며 Brucia la Terra, 이 노래의 한국말로 이 제목을 표현한다면 불타는 대지, 땅이 타오르네, 뭐 이 정도, 땅의 정열. 그런데 이거를 별도로 좀 의역해서 표현을 한다면 Brucia la Terra 이 노래의 제목은 불타는 사랑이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약 4개월에서 5개월 전에 이 영상을 올려놓은 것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이 노래를, 이 성악곡을 듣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이 곡은 이탈리아 시실리 콜레오레라는 마을에서 전해지는 발라드 곡이라고 하지요. 영화 대부 3의 OST 곡이기도 하면서 2015년에 안드레이 보첼리, 우리 잘 아는 우리 이 성악가가, 세계적인 성악가가 앨범으로 수록되어 전 세계에 히트를 친 곡이죠. 그만큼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애청하는 곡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호중 가수님의 요번 슈퍼 콘서트뿐만 아니라 우리 호중 가수님도 이 노래를 굉장히 애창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뭡니까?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파노라마 앨범 트랙 4번에도 수록되어 있어서 우리 아리스님들에게는 최고의 애청곡 중에 하나인 것이죠. 저 또한 아무리 들어도 질리지 않는 절대 효용 가치가 넘치는 곡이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곡입니다. 요번 우리 호중 가수님 TV조선의 슈퍼 콘서트에서 부르는 그 모습을 보니까, 야, 발성, 뭐 성량, 감성, 텐션, 무대 장악력, 또 관중과의 호흡, 기타 모든 것이 하나 손색 없이 우리에게 그대로 전달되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독감을 아주 심하게 앓고 있어서 닥터 오피스에 가서도 주사는 안 맞았죠. 약 지어서 먹고 또 엑스레이도 이 체스트, 가슴도 찍고 피도 검사도 했고 또 여러 가지 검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flu positive가 나와서 아주 항생제와 독한 약을 먹고 있습니다. 요번 몸살 플루 굉장히 사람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더욱 건강에 유의하시고 저와 같이 감기 몸살 걸리지 않으시길 기원하면서 Kansas harmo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네, 벌써 어느덧 제가 집에 와보니까 우리 동네에는 벌써 크리스마스 추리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저희 집도 또 크리스마스 추리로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더군요. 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컨텐츠와 영상으로 여러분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